금주의 팀 사역이네요. 우리 Remnant들 금주가 뭐라 그랬죠? 예도 Remnant? 아, 이번 주 하민이 Remnant? 딩동댕, 딩동댕입니다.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우리 금주의 이번 주, 쭉 주란 뜻이죠. 주일까지. 우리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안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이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잃어버렸어요. 무엇을 잃어버리는지 아는 Remnant 있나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잃어버렸어요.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아는 Remnant 있어요? 무엇을 잃어버렸을까요? 지원이 Remnant. 행복 잃어버렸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는데 잃어버렸어요. 무엇을 잃어버렸을까? 문제 잘 맞추는 시원해. 복음? <laughs> 복음을 잃어버렸구나. 너희들은 잃어버린 게 없어서. <laughs> 하영이 Remnant. 하영이 Remnant 뭘 잃어버렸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잃어버렸대요. 우리 창세기 2장 17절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시원이 Remnant. 해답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잃어버린 게 이렇게 많구나. 또 주혁이 Remnant. 약속을 잃어버렸어요. 너희들 이게 엄청 많이 잃어버렸구나. 또 지연이 Remnant. 축복. 축복. 또 예도 Remnant. 하나님 말씀. 너희들 엄청 잃어버린 게 많구나. <laughs> 지민이 Remnant. 언약? 야, 이렇게 잃어버린 게 많아? 또 이제 없어요? 잃어버린 거 없어요? 우리 창세기 2장 17절에 보니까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 잃어버렸어요. 우리 창세기 2장 17절에 그걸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정녕 죽으리라. 그래서 잃어버렸습니다. 이걸 잃어버린다는 뜻을 어려운 말로 한번 해볼까? 우리 잃어버린다는 뜻을 어른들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할까요? 주혁이. 소소? <laughs> 그러면 우리 Remnant들 없어요? 선생님 할까요? 없어 이제? 우리 잃어버렸다는 뜻을 어른들은 상실이라고 얘기해. 상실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어디가 상실, 상실 이렇게 하면 아, 잃어버렸다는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함께하고 성령, 우리 창세기 우리 2장 7절에 보니까 우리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이걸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건 다른 말로, 쉬운 말로 뭘 잃어버렸다는 뜻이에요? 쉬운 말로. 아는 Remnant. 미안해. <laughs> 시연이 Remnant. 맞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자녀라는 걸 잃어버렸어요. 없어요, 이제. 없어요. 이거를 다른 말로, 우리 다른 말로 한번 해볼까?
아는 사람. 우리 하나님 자녀라는 걸 잃어버렸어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잃어버리고 태어났어요. 왜요? 죽어서요. 이거 뭔지 아는 사람? 강혜인 Remnant. 딩동댕. 멋져요. 야, 영적 상실. 아, 잃어버렸어. 또 잃어버렸어요. 또 잃어버렸네. 무엇인지 아는 사람? 하민이 Remnant. 맞습니다. 이제는 성령인도 받을 수가 없어요. 왜요? 없으니까. 잃어버려서. 이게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인도 받을 수 잃어버려서. 이제 없어요. 사람은. 또 있어요. 또 잃어버렸어. 시원이 Remnant. 딩동댕. 이제 기도응답 없어. 우리 Remnant. 이제 첫날 백날 기도해도 안 돼. 왜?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없어졌는데 쭉 없어 이제. 이제 다 없다 다 없어. 또 있어. 또 잃어버렸어. <laughs> 또 없어. 지민이 Remnant. 딩동댕. 사단 결박 못해. 왜요? 잃어버려서. 또 있어. 또 있어. 아는 사람. 시원이 Remnant. 땡. 하민 Remnant. 딩동댕. 이제 천군 천사 도움 못 받아. 이제. 왜? 잃어버렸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다음 뭘까 우리 렘 또 잃어버렸어. 지민 Remnant. 맞아요. 이제 이것도 없어. 왜? 처음부터 잃어버렸으니까 상실됐으니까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없어. <laughs> 아, 시연이 Remnant. 네, 세계복음화 못해. 입만 세계복음 하는 거야. 입으로만 이렇게. 이 능력이 없는데. 껍데기라 그러거든요. 세계복음 못해요. 이거 잃어버린 거 찾아야 됩니다. 우리 어떻게 찾는지 아는 사람. 잃어버린 거 찾아봐야 돼. 어떻게 찾을까? 안 찾아봐서 모르는구나. 이제 하나님 자녀인지 하나님 자녀 아니잖아요. 잃어버렸으니까. 누구 자녀인지 주역이. 그렇습니다. 이제는 마귀 자녀. 이제 하나님 자녀 생명이 죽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어때? 인간은 신분이 마귀 자녀예요. 하나님 거 잃어버렸으니까. 이 마귀 자녀는 어때? 이 속에 살아야 돼. 시온이. 네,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우상숭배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럴까요? 미렘넌트. 딩동대. 나 중심 하는 거를 우상숭배라. 이제 나 중심으로 살아야 돼. 왜? 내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나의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시온이 Remnant. 마음과 정신이 이제 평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주셨는데 짜증나. <laughs> 이제 오늘 선생님 그 찬양할 때 은혜 받았어요. 아, 짜증나. 또 뭐가 나지? 어려워. 뭐든지 어려워. 짜증나고 어렵고 살기 싫어. 힘들고. 그리고 또 뭐, 지원이. 그래. 내 육신도 아파. 많이 아파. 육신도. 그래서 얼마만큼 아프냐면 안 아프면 아픈 걸 막 먹어서라도 내 몸을 아프게 하는 거. 그게 뭔지 아는 사람. 시온이. <laughs> 그렇습니다. 또 내 몸이 안 아프면 또 아프게 해. 기어코 아프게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매여서. 애랑이. 그렇습니다. 내 몸이 안 아픈데도 기어코 나를 아프게 해. 그거 다 먹어가지고 여기 육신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처음부터 아픈 사람도 있고 안 아프면 기어코 술을 먹고 말리라 해가지고 <laughs> 퍼 넣어가지고 때 병이 생겨요. 그리고 또 이 병만 생기는 게 아니라 또 누가 와? 시온이. 그래요. 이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어디 가야 돼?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또 하민이. 네. 이제 내 자식도 나랑 똑같이 살아야 돼. 대물림이라 그러거든요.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서 이 모든 것을 상실하고 얻어지는 게 뭐예요? 마귀 자녀. 다시 찾아야 돼요. 찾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항상 마귀의 심부름하고 살아야 돼요. 못 찾으면. 그리고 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어때요? 쭉쭉쭉쭉 하다가 나랑 내 자식이랑 다 지옥 가야 돼. 하나님이 주신 처음의 것을 찾아야 돼요. 찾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 나 하나님이 주신 거 찾아야 되겠다. 아, 너 찾고 싶어요? 얘도 손 들었어? 그래. 찾고 싶지. 우리 어떻게 찾을까? 어떻게 찾아볼까? 지원이. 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찾는데, 얘들아. 또 어떻게 우리 찾아볼까? 시원이. 하나님의 <laughs> 발판으로, 하나님이 주신 발판으로 찾아보자. 또, 이 잃어버린 거, 상실된 거, 이거 어떻게 찾을 수 있지? 하영이. 어? 크게 봐. 새벽기도. <laughs> 새벽기도 와서 찾아보지. 어? 얘들아, 새벽기도 와. 찾아보자. 새벽기도 와서. <laughs> 또, 정현이 Remnant 기대. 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보지. 지민이 Remnant. 복음으로. 지원이 Remnant. 아, 하나님의 축복으로 찾아보자. 지원이, 하영이 Remnant 어떻게 찾아볼 거예요? 말씀으로. 그래, 말씀을 찾아보자. 이제 다 찾아봤어요? 지원이 더 찾아? 언약으로. 해리 찾고 싶대. 해리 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찾고 싶대. 이제 다 찾았어요? 어? 우리 이제 없어 이제? 하영이. 찬양으로. <laughs> 그래, 찬양으로 찾아보자. 지원이 Remnant. 행복으로 찾아보자. 우리 이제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여기 보니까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을까? 우리 창세기 3장 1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 읽어보자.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이 찾는 길을 여셨어요. 길. 이 길이 무슨 길이에요? 아, 예수 그리스도 길이에요. 이 길은 여기에서 잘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 스데반을 보니까 우리 사도행전 선생님 한번 읽어줄게요. 7장 58절 59절 읽어볼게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우리 스데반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요 죽었어요. 이거 누구한테 배운지 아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죽었어요. 누구한테 배운지 아는 사람? 몰라요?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영이. 응? 성령님 여기서 나온 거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여기서 배우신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어때요? 아, 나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때요? 여기 보니까 이 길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도 또 개입한 게 있었어요. 누가 하나님 떠나도록 자꾸 자꾸 도와줬을까? 아는 Remnant 있나요? 지원이 Remnant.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마귀의 머리를 예수님께서 깨뜨려 주셨어요. 그래서 영원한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분이시거든요. 이렇게 나를 찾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를 찾는 사람을 우리 Remnant들 뭐라고 부르는지 아는 Remnant 있어요? 우리 목사님께서 맨날 이거 말씀하시는데 내가 잃어버린 나를 시온이 딩동댕 절대제자로 그러죠. 절대제자. 이렇게 잃어버린 나를 찾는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제자라고 부르고 이 절대제자는 하는 게 있어요. 이걸 보면은 아, 나 절대제자야 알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 내가 절대 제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아는 사람. 주역이 Remnant. 내가 이걸 보면 아, 내가 절대 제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 테스트. 나를 점검할 수 있어요. 주역이 볼까? <laughs> 몰라? 아는 사람. 이렇게 상실된 하나님의 축복을 찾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찾는 사람은 절대 제자라고 불러요. 절대 제자라고. 근데 내가 절대 제자가 되었나 안 되었나 나를 보려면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뭐지? 어렵죠? 선생님 알려줄까요? 생각 안 나요? 그럼 앞에 선생님 여기까지 알려줘야지. 시원이 뭐라고? 딩동댕. 절대 순종, 절대 순종. 아, 하나님, 내가 잃어버린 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찾게 되어지면 절대 제자라고 부르고, 이 절대 제자는 절대 순종. 그래서 절대 순종한 사람들이 15개 나라를 살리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팀. 그리고 절대 순종한 사람들이 어때요? 아, 내 목숨도 하나님의 것이다. 절대 순종. 죽으라면 죽습니다. 또 절대 순종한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라는 절대 순종할 수 있는 제자를 붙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금주의 팀 사역인데, 아, 내가 절대 제자가 되면 절대 순종하게 돼 있다. 누구에게 절대 순종하게 돼 있는지 아는 Remnant 있나요? 쉬운 Remnant. 딩동댕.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게 되어져요. 하나님 말씀은 누가 전해주실까요? 누군지 아는 사람? 하영이. 딩동댕. 순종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 나를 점검하는 최고는 아, 순종하는 거다. 그러면 또 순종할 수 있는 제자가 생기는 거를 오늘은 금주의 팀사역이라고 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우리 Remnant들 잃어버린 나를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 되고 또 기도응답 드리고 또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찾아서 절대 순종하는 237 나라 살리는 절대 제자 되게 해주세요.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